아, 네, 여러분. 아, 끝났다.
끝났어요?
<laughs> 아니, 아니야. 아, 여러분, 아, 아 벌써 끝나서 너무 아쉬운데, 아, 이제 또 저희가 이제 아시아, 아시아 투어를 가잖아요.
맞아요. 금방 돌아올 거예요.
어, 일단 나가서 열심히 잘하고 돌아올게요. <laughs> 아, 나가서도 여러분들을 잊지 않고 제가, 제가 곧 있으면 카페를 점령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카페 제가 자주 찾아올 테니까, 네, 항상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아, 오늘 블로그에 굉장히 재밌는 글을 올릴 거예요.
맞아, 맞아.
네, 오늘처럼 이렇게 올릴 테니까 아, 자주 지켜봐 주시고, 네, 아, 저희 빨리 돌아올 테니까 기다려 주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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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